안녕하세요. 다퍼주는 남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제목에 넣으면 검색자들에게 좀 더 눈에 띄고 클릭을 부를 수 있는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대부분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제목 정하는 게 너무 어려울 거예요. 키워드는 내가 찾았는데 제목을 막상 적으려고 하니 어떤 말들을 적어야 될지 몰라서 제목 정하는데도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하시는 분들이 많죠. 뭔가 남들에게 더 선택을 받기 위해서 좋은 문구를 적고 싶은 마음은 똑같잖아요. 근데 마땅히 떠오르는 게 잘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수식어를 넣게 돼요. 그렇게 되면 제목만 길어지고 굉장히 지저분해 보입니다. 예를 들면 부산 소고기 맛집을 좀 더 눈에 띄게 하고 싶다고 전망 좋고 입에 넣으면 살살 녹는 부산 소고기 맛집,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제목을 엄청나게 길게 적는 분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안 넣어도 됩니다. 수식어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오히려 노출에 더 안 좋고요. 그렇게 길게 적음으로써 검색자들에게 오히려 더 눈에 안 띄게 돼요. 눈에 정말 안 들어옵니다. 그러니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제가 이번에 알려드리는 간결한 단어로 눈에 확 들어오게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화면 보면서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. 자, 검색자의 시선을 끌 수 있는 첫 번째는 숫자입니다. 아무래도 검색자들은 한글 키워드로 검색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한글로 제목이 되어 있죠. 그 중에 숫자가 섞여 있다면 확실히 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블루투스 이어폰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그냥 한글로 쭉 되어 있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가 있으면 눈에 확실히 더 잘 들어옵니다. 검색자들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검색한 이유가 있잖아요. 어떤 거를 내가 선택을 해야 할지를 두고 검색을 했지 않겠습니까? 그럼 최상단에 떠 있는 사람 글만 보고 나가는 게 아니죠. 여러 가지를 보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쭉 보는데 그 중에 숫자가 딱 끼어져 있으면 확실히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더 클릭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죠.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유예요. 한국 사람 치고 이유라는 단어를 안 궁금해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그만큼 사람들의 궁금증을 폭발시키는 단어예요. 보시면 생리 안 하는 이유 궁금하잖아요. 왜 안 할까? 딴 것도 봅시다. 발이 붓는 이유 궁금하지 않습니까? 발이 왜 붓는지 정말 궁금하잖아요. 그 이유를 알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이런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제목도 간결해지지만 사람들 눈에 훨씬 더 잘 들어오기 때문에 궁금증을 폭발시켜서 클릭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겁니다. 이건 뭐 이슈 키워드에도 당연히 넣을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손석구가 요즘 뜨는 이유 이라면 왜 뜨는지 궁금하잖아요. 그렇게 클릭을 해본다는 거죠. 방귀가 많이 나오는 이유, 저 너무 궁금해요. 이거 클릭하고 싶어요. 이런 식으로 이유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사람이 궁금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클릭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지금은 제가 이유라는 단어로 검색해서 전부 다 이유가 들어가 있는데 각 키워드마다 이런 제목에 이유가 들어가 있으면 그 제목만 눈에 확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유라는 단어를 자주 써주시면 좋아요. 이런 단어를 쓰면요, 제목을 확실히 줄일 수 있어요. 정말 간결하게 한눈에 들어오게끔 만들어 버릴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길게 적어봐야 눈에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짧지만 이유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죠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방법입니다. 방법이라는 단어를 보면 뭔가 팁이 가득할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을 받아요. 그 방법을 나도 알고 싶어지는 거죠. 여기 보시면 새집 증후군 제거 방법. 새집 증후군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분명히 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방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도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가 영어입니다. 아무래도 한글만 나와 있는 것보다 그 한글 속에 영어가 섞여 있다면 눈에 들어오죠. 제가 지금 예시로 팁이라는 단어를 쳤는데 쭉 한글로 나오다가 이 팁이라는 단어가 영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이런 게 여러 가지가 많죠. 예를 들어서 남자 옷 쇼핑몰 여기에 들어갔을 때 한글로 돼 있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영어가 들어가 있으면 눈에 일단 들어옵니다. 그죠? 이런 식으로 영어가 들어가 있잖아요. 아무래도 한글로 된 거는 그냥 지나치게 되더라도 여기서는 멈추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만큼 제목에 영어가 들어가면 눈에 확실히 잘 들어옵니다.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적으실 때마다 영어를 조금 섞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적으시면 좀 더 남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제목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건 건강 쪽의 주제를 가진 블로거들이 많이 사용하면 좋은 단어예요. 이 원인이라는 단어는 이유라는 단어랑 비슷하죠. 여기 보면 여성 방광염 원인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이렇게 원인이 들어가게 되면 확실하게 이목을 끌어들일 수 있고 클릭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단어라는 겁니다. 다리 부종 원인, 이거 역시 마찬가지죠. 다리 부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걸 검색했을 때 이 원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클릭을 하고 싶어지죠. 내가 지금 다리가 부은 이유가 뭘까라는 게 너무 궁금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역시 같이 적어주면 좋은 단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이런 단어는 정말 많습니다. 엄청나게 많아요. 영어 팁이 아니고 한글 팁이라도 팁이라는 이 단어 자체는 궁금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슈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 적으시는 분들은 뭐 총정리 이런 식으로 단어를 적어주시면 모든 걸 정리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클릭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주택청약 1순위 조건 총정리, 주택청약 1순위 조건에 대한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. 이런 단어들도 적어주시면 좋은 단어가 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정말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단어는 많습니다. 이건 뭐 제가 오늘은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들도 많을 거예요. 그런 단어가 있으면 댓글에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는 글을 적으실 때 수식어를 붙여가지고 너무 길게 적지 마십시오. 오늘 알려드리는 이 단어를 사용하시면 깔끔하게 제목이 이렇게 딱 떨어질 겁니다. 그럼 검색을 했을 때 한눈에 쏙 들어오는 제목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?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